할렐루야. 생명이여, 영원한 생명이여, 피 흘리지 않고는 거둘 수 없는 고귀한 열매여, 눈물과 땀 치르지 않고는 거둘 수 없는 가족 세트 전도, 예수 생명 전하기 위해 죽음도 각오하고 목숨 바쳐 혼신을 다했던 그 복음의 씨앗이 이 땅에 온 세계 위에 널리 널리 전하여진다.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라. 우리 선진들의 헌신적인 노고가 있었기에 생명의 복음이 이 땅에 전해지고 전도의 씨앗을 낳았도다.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라. 전도는 눈물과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져 가노라. 그 피 흘린 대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의 소망의 복음, 이 소중함 어찌 어찌 감사치 않을 수 있으랴. 부름받아 사명 감당하는 가족 세트 전도, 특히 이 모든 전도 사역 위에 너는 내 종이라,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. 오 주여, 붙들어 주소서. 겸손히 엎드려 무릎 꿇습니다. 능력 주소서. 힘입어 복음 전하리이다. 어디든 가오리이다. 오지라도 가오리이다. 호롱불이 켜지는 곳이라도 가오리이다. 이 귀한 생명의 복음 세계 만방에 전하리이다. 복음의 종소리, 생명의 종소리, 사랑의 종소리, 어두운 곳에, 그늘진 곳에, 암울한 곳에, 암울한 곳에 이르기까지 널리 널리 울리소서, 울리소서. 생명의 주여, 면류관 받으소서.
가족세트 전도위에 그 선한 사역들을 통하여 존귀와 영광 만유주 여호와께 돌리소서, 돌리소서. 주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사역 불철주야 아랑곳 없이 복음의 종소리는 계속 울린다. 계속.